이제 백일 단이 이제 많이 낮아요. 백일 단이 이제 좀 백일 단이 근데 백일 단은요 필기가 다가 아니기 때문에 이 체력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막 이렇게 나와요, 애들이. 그래서 여기는 필기는 붙기는 좀 수월한데 최종 합격은 또 그렇게 수월하진 않다라는 걸 또 고민하시고, 저는 백일 단은 굉장히 강추하는 입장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서울청, 그러니까 백일 단에서 자동 승진하는 것도 좋은데 안 되면 서울청으로 넘어가는 또 맛이 있기 때문에 백일 단 자체에 또 관사도 주기 때문에 관사 주나 모르겠어요. 관사 주는 걸 알고 있는데, 그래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 백이십 명 뭐 맨날 뽑는 인원이고, 이십 년도 이 차는 십삼 점 십삼 대 일 대 일이고, 그 다음에 이십 년도 일 차는 십사 대 일, 요 정도 십육 점 팔 대 일, 십오 점 팔 대 일, 이 정도 경쟁률이고요. 합격선 보세요. 이백팔십칠. 우리 아까 남경 같은 경우 제가 기억에는 삼백 몇 점이었죠. 근데 이백팔십칠이니까 거의 뭐 십몇 점 이상 차이가 나죠. 훨씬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백일 단이 쉽다는 거예요. 백일 단이 필기 자체는 쉬운데 필기 합격하기는 훨씬 더 수월해요. 확실해요. 그건 필기 합격은 훨씬 수월한데 최종 합격은 그러니까 본인이 체력의 자체에 뭐 한 사십오 정도 찍을 수 있다. 그럼 필기는 좀 낮아도 내가 체력에서 뒤집다. 체력 사십오도요. 뒤집, 막 뒤집는 점수는 아니에요. 체력 깡패들 엄청나게 많아요. 백일 단에. 그러니까 그건 고민하시고 보셔야 되고, 체력이 좀 빡세다. 체력이. 체력이 자신 있을 때 해야 되고, 또 체력 요건이 있기 때문에 백일 단 그렇고요. 어, 다른 청하고 지금 뭐 이십 년도 이 차고 이십일 년도 일 차고 비슷한 인원수를 뽑기 때문에 아마 경쟁률도 비슷하게 올 거예요. 한 십삼 대 일에서 십오 대 일 사이에 나올 거고요. 커트라인도 서울청 비교했을 때 한 뭐 두세 문제 정도 공통에서 한 세 개 이상의 차이가 나면서 격차가 날 거니까요. 공통이 좀 약하다 또는 점수가 좀 약하다 생각하시면 백일 단 쓰시고, 대신 백일 단은 필기가 끝이 아니고 체력하고 면접도 까다로워요. 면접도. 그러니까 체력하고 면접에서 본인이 메리트가 있을 때 어, 백일 단을 쓰셔야 된다. 이렇게 비교하시면 되고요. 자, 전의경 비교하겠습니다. 전의경이 이미 너무 점수 좀 적게 뽑아요. 전의경이 전에보다 좀 적게 뽑는 게 이십 년도 일 차 같은 경우에는 이 지역별로 다 비교를 해놨구나. 이게 다 삼십일 명, 많이 적게 뽑죠. 삼십일 명인데 열여덟 명, 팔십칠 명이고, 서울 삼십일 보세요. 오십칠, 오십칠, 육십칠, 칠십일, 칠십사, 칠십칠, 저번보다 적게 뽑는 것 같은데 칠십칠, 팔십, 팔십사, 구십삼, 구십육, 구십구, 어, 백이, 백오, 백팔, 백십일, 백십사, 백십팔, 백이십팔, 백이십팔, 어휴, 백이십팔, 백이십팔이었는데 팔십칠이니까 한 사, 에서 마이너스 사십일, 마이너스 사십일 명 정도 적게 뽑는 거고, 이십 년, 십구 년도 일 차고 비교해서 보시면 삼십, 삼십이, 육십이, 칠십칠, 팔십일, 팔십오. 자, 계산하겠습니다. 팔십오, 팔십구, 구십팔, 백팔, 백십일, 백십사, 백십칠, 백이십, 백이십삼, 백삼십일. 백삼십일 명에서 팔십칠이니까, 백삼십일에서 팔십칠이니까 이때하고 비교했을 때도 아, 많이 적게 보네요. 이십, 십삼, 사십사, 마이너스 사십사 명인가요? 그죠? 마이너스 사십사. 그러니까 예년에 비해서 전의경이 적게 뽑는다라는 거예요. 전의경을 주로 치는 학생들의 특징은 뭐냐면, 여기는 이제 영어도 백 점, 국사도 백 점, 선택 과목도 백 점이니까 공통 과목이 약한 대신, 공통 과목 영어 국사 약한 대신 선택 과목에 대한 메리트, 그러니까 영어 국사는 막 오십, 육십 맞아도 내가 선택 과목에서 구십오, 백 점 칠 수 있는 학생들이 많이 전의경을 썼던 거예요. 여기를. 그런 메리트가 있어서 썼는데 지금은 이제 굉장한 고민에 있다. 제 이제 그 연구실 학생들 중에서도 전의경 됐던 학생들이 있는데 이제 저한테 맨날 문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선생님 이번에 전의경 너무 적게 뽑아요. 예년 같으면 자기 피랍했던 학생도 있거든요. 피랍을 해야 되는데 최종으로 가, 가야 되는데 전의경을 적게 뽑아가지고 어느 청을 써야 될지 모르겠다. 저한테 이제 매일 오는 것도 그런 내용이 많이 와요. 지금. 왜냐하면 경찰 준비하는 학생 중에 전의경 출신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래서 보통 과거에 예년에 얘기할 때는 영어 국사가 약하고 선택 과목이 강하면 전의경 쳐야지. 그러면 커트라인 자체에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너는 그게 훨씬 더 낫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전의경도 하나 주의하실 게, 전의경 치는 학생들이 또 뭐가 또 세냐면 백일 단 많지는 아니지만 거의 백일 단이 준해서 체력 점수가 굉장히 강해요. 굉장히 강해요. 얘들이 아마 배수를 제 기억에는 삼 배수인가 많이 뽑아서 필기 합격자 비율이 높아서 체력 점수가 고등이 높아요. 그러니까 필기 합격을 뛰어넘는 점수가 높아야 돼요. 체력에서 다 뒤집혀요. 그러니까 이거는 체력이 일단 기본적으로 전의경은 체력이 우선이 된다. 체력이 우선이 된다. 그리고 선택 과목에 대한 점수가 높아야 된다. 이게 일단 기본이고요. 자, 그 내에서 만약에 전의경 여기는 뭐하고도 비교해야 되냐면 지역 비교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다른 청하고 공채하고 비교를 또 하셔야 돼요. 공채하고. 근데 공채보다 티오가 줄었기 때문에 아마 전의경 경쟁률이 조금 더 예년보다 높아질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거 많이 준 거예요. 사십 명 준 거는 많이 준 거예요. 이거 많이 준 거예요. 굉장히 많이 준 거예요. 그렇다고 전의경이 없어졌냐? 전의경은 그대로 존재한 상태에서 사십 명 줄으면 굉장히 많이 줄은 거예요. 굉장히 많이 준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 커트라인보다는 당연히 높아질 것이다. 이 삼백이십 점 나왔던 것보다 훨씬 더 높아질 것이다. 이거보다 훨씬 더, 훨씬 더, 훨씬 더 높아질 것이다. 한 이십 점 가까이 십오 점에서 이십 점 정도는 이렇게 사십 명 정도 낮아지면 높아질 거다. 그러면 그 높아지는 점수하고 다른 청과의 상관, 공채와의 상관관계까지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전의경 지원은 진짜 굉장히 고차 방정식이 될 것이다. 아싸리 영어국사가 약하다. 그러면 뭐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전의경 치세요. 방법이 없어요. 영어국사 약하면요, 다른 공채 쳐도 떨어져요. 그거 고민할 필요가 없는데 영어국사가 공채 치는 학생분들보다 조금 낮고 내가 선택에서 조금 메리트가 있다. 이 학생들은 굉장히 어려운 고차 방정식. 저도 못 풀어내요. 그래서 고민을 좀 해보시고 본인의 체력 점수가 높다. 그럼 체력 점수에 메리트가 있으면 일단 전의경 치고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체력이 한 사십사, 사십오 이상 맞을 수 있다라고 치시면 일단 피랍하는 게 어쨌든 인원수가 줄었다 하더라도 피랍할 가능성이 높고 체력에서 뒤집을 수 있으니까 좋고요. 근데 본인이 만약에 체력 점수도 쏘쏘하고 전의경도 좀 인원수가 줄었기 때문에 공채하고 영어국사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공채를 치셔야 되는데 몇 점대가 공채를 치고 몇 점대가 전의경채라 그 선을 제가 그을 수가 없어요. 굉장히 복잡하면 고차방정식 된다. 이거는 본인이 심각하게 고민해서 써야 된다라는 전제하에 전의경 본인이 체력이 되고 영어국사가 약해서 자기는 무조건 전의경을 쳐야 됩니다 라는 전제하에서 이제 친다면 아, 이제 커트라인 낮은 데 칠 수밖에 없죠. 커트라인 낮은 데 치는 게 서울, 경기 남부, 그다음 경기 북부 삼백삼십오, 인천. 자, 이때 치시면 인천이 이백오십오. 어우, 생각보다 엄청났네요. 두 번째 같은 경우도 인천이 삼백육십오. 근데 이건 인원수가 이건 세네 명에서 굉장히 애매해요. 너무 적어서 편, 그러니까 편, 표본이 너무 적어가지고 딱 이게 무조건 맞다라고 하기는 어려워요. 이때는 또 삼백구십 똑같잖아요. 삼백구십. 자, 경기 북부가 오히려 사백 좀 높았고요. 다음 좀 보겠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 부산, 일산, 인, 울산, 경남, 대구 같은 경우도 삼백이십오, 삼백오십. 대구가 오히려 더 낮았네요. 경남보다. 어, 부산은 이백칠십오. 야, 이거는 뭐 말도 못하게 낮았네요. 이십 년도 일 차 기준에는. 이백칠십오면 자, 공통 합쳐서 몇 점 되는 거예요, 이거 도대체. 십구 년도 일 차는 사백. 와, 이거는 뒤죽박죽. 이건 분석 불가합니다. 이건 분석 불가. 분석할 필요도 없어요. 분석할 필요 없고요. 점수대 보고 때려야 돼요. 점수대로 보고 때려서 인원수 많이 뽑는 데에 따라서 이거는 들쭉날쭉이고 그때 시험 잘 치는 놈 있냐 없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이건, 이건 인구수로 보는 게 제일 그나마 낫겠네요. 플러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강원도는 뭐 원체 조금 낮은 거고, 그 다음에 뭐 비슷하고 이 점 이, 사 점 칠이, 오 점 칠오 비슷하고, 뭐 전남 또 그 똑같은 편차를 갖고 있네요. 또 전북, 전북은 좀 낮구나. 충북, 충남 비슷하네요. 제주, 제주 많이 쓰네요. 자, 요 정도고요. 굳이 친다면 서울이 좀 낫네요. 서울이 좀 난, 좋은데 서울 자체는 원래 또 선호도가 높아서 이때 비교해서 보시면 또 이십육 명, 삼십일 명 뽑았는데 야, 경기 남부 어렵네요. 이거는 표, 표본이 너무 적어서 이거는 통계 자체가 의미 없고요. 이, 본인이 원하는 데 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 지역별로 무슨 두 명, 세 명 치는데 어떤 때는 갑자기 또 높아가지고 잘하는 애들 몰려서 치면 갑자기 높은 거 낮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표본을 분석해가지고 어디가 더 좋다, 낫다 이렇게 비교하는 게 힘들고요. 친구가 전의경인데 나보다 점수가 좋은데 서울 친다 그러면 비켜서 경기 치시고요. 경기 치신다 그러면 서울로 비켜서 치고 그 친한 친구들 점수 높은 애들이 어디 치는지를 알고 걔들 치지 않는 쪽에 몰아, 몰아서 치는 게 훨씬 더 유리한 선택이니까요. 이거는 분석 자체가 의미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전의경을 치시는 학생들은 영어 국사 같은 게 낮고 선택해서 유리한 학생들을 보시면 되고요.